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마감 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간단한 시황, 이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이 시황을 봤을 때 일봉이 현재 이 코스, 이거 코스피예요, 코스피. 예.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상단을 뚫고 있어요, 상단을. 네. 그래서 코스피가 아, 아주 급등을 하고 있어요. 급등을 할 확률이 높아요. 코스피. 네. 그래서 코스피가 지금 이 오늘 상단을 뚫었다 살짝 밀리긴 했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시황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시황이 괜찮아요. 지금 상단을 뚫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서 밀리고 밀리고 또 밀렸죠. 예, 뚫었어요. 거기다가 이제 주봉과 월봉을 보면 더 확실해져요. 자, 주봉을 보시면 이 하단 쌍바닥 지지하고 이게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요거를 뚫었어요. 요, 요, 이 횡보 구간인데 이 횡보 구간에 요걸 뚫었어요, 오늘. 그래서 주봉상 봤을 때 여기까지 열려 있다. 여기까지 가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열려 있는 건 열려 있다 얘기를 해야죠. 그죠? 갈지 안 갈지 몰라요. 그죠? 한 이천칠백이 넘어요. 이천칠백이 넘습니다. 자, 그러면 월봉을 한번 보죠. 월봉. 네, 월봉을 봐도 요게 굉장히 그 저항이 강하죠. 요 떨어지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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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요거를 맞고 떨어진다고 쳐도, 어쨌든 이걸 뚫었다가 빠진다고 쳐도, 어쨌든 이천육백이 보여요. 예, 이천육백이 보입니다. 예. 그 이후에 좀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좀 어쩔 수 없겠지만, 아직까지는 지-, 괜찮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큰 이 구간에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뭐야 삼분의, 삼분의 이 정도가 빠졌죠. 삼분의 이가 빠졌어요. 삼분의 이 정도가 이 빠진 구간까지 올라왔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까지 올린다면 거의 삼분의 이 정도를, 이 정도에서 그러니까 떨어졌다가 삼분의 이 정도 올라왔다가 다시 빠질 수 있는 이런 차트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등도 어차피 그렇게 좀 어느 정도 비율에 의해서 상승을 하죠. 근데 이분의 일 상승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이분의 일 상승이면 거의 여기인데, 여기면은 한 이백, 이백칠십이 넘죠. 어, 그러면 굉장히 세게 반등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우선은 삼분의 이 반등을 보고 지지하고 또 나가는지를 보죠. 어쩌면 또 이분의 일 반등 이천칠백짜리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한번 그건 뭐 시세를 보면서 하고요. 이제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코스닥.
자, 코스닥을 보면요. 코스닥을 보면은 이 저가를 지지한 후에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에, 요 최고가를 뚫고 있죠. 이렇게 지금 계속 뚫고, 뚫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더 강해요. 아, 여기 월봉이에요, 월봉. 사실은 이제 이거를 맞고 떨어질 줄 알았는데 우선은 상승을 계속하죠. 그래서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상승이 넘었어요. 여기까지 지금 상승 중이거든요. 거의 삼분의 이까지, 삼분의 이까지 상승을 노릴 수가 있다. 삼분의 이면 어디죠? 예, 거의, 음, 구백사십 정도? 구백사십 정도가 삼분의 일이에요. 예, 구백사십. 그렇죠? 구백삼십에서 사십사인데, 하여튼 굉장히 지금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핀, 코스닥은 급격히 올랐다 또 급격히 빠지는 그러한 탄력적인 장이다. 그렇죠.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이 눌러놓고 있긴 있어요. 일봉을 봐도 지금 이 기울기를 계속 살리고 가고 있습니다. 이 기울기를. 굉장히 이게 기울기가 가파르죠. 꺾이면은 이렇게 한번 쭉 빠질 수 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한번 쭉 빠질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과열 구간으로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상 보면은 코스닥은 저항선에 맞았어요. 과연 이제 내일부터 여기를 맞은 이후에 어떠한 시-, 모습을 보일지, 과연 이걸 계속 뚫고 나갈지, 아니면 여기서 쉬면서 이렇게 조정을 줄지. 그래서 조정을 줄 확률이 좀 높죠. 저항선에 맞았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조정이 나온다면 지금 형, 현재 재료주나 이런 소형주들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이 소형주 중에서 반발력이 센 주식들, 반발력이 센 주식들, 회복력이 센 주식들은 오늘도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약간 종목을 오늘 이제 많이 안 보면서 강한 주식 위주로, 재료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근데 재료가 요 시기에 나오냐 안 나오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종목들을 보면서 한번 이 반발력이 센 종목들에 대한 얘기를 해봅시다. 예, 종목을 보기 전에 이 환율을 좀 지금 짚어, 짚어봐야 돼요. 환율이 슬금슬금 계속 올라서 오, 요, 올해 이제 전고점을 뚫으려고 그래요. 환율이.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달러 인덱스는 계속 떨어지고 있죠. 달러 인덱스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에, 우리나라 환율은 올라간다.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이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우리나라의 펀드멘탈이 굉장히 안 좋다. 미국의 달러 가치는 떨어지는데도 환율은 오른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지금 흐름을 가고 있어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수가 오르면 환율이 떨어졌었어야 되는데 환율이 되려 올랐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전고점이에요. 천삼백이십삼 원, 예, 천삼백이십삼 원 얼마 안 남았죠? 예, 그래서 이제 요거 뚫으면 이제 큰일 나요. 뚫으면은, 예, 쉽게 또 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달러의 투자는 지금이 적격이다. 그렇습니다. 달러가 이제 달러가 이제 긴축통화나 여러 가지로 무너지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달러 지배권에서 못 벗어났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이러한 뭔가 큰 쓰나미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환율이 급등할 수도 있다. 달러 대비 원화의 환율은 급등할 수가 있다. 왜 그냐? 우리나라는 환 금리를 올릴 수 없는 에, 뭐야 외통수에 걸려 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공부해보면 해볼수록 우리나라 환율 겁, 겁나게 오를 수밖에 없어요. 예, 왜 그러냐? 미국이 지금 이렇게 채권도 팔고 해서 미국의 달러 가치가 그리고 은행 부도 뱅크런도 나오면서 달러 가치가 계속 하락하지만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원화, 원화는 이 환, 이 떨어지는 달러보다도 더 개짱나고 있다. 그래서 원화의 가치는 더 개짱난다. 그렇습니다. 당연하죠. 예, 우리나라 수출도 안 되죠. 무역 적자에. 뭐가 있습니까, 지금. 예? 거기다가 지금 빚도 많아요. 예, 터지기 일보 직전이죠. 예, 아직은 안 터지지만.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원, 원 대비 달러는 급등한다. 급등한다. 예, 그래서 달러 사세요. 네, 이것저것 할 거 없는 분들. 예, 제 판단은 그래요. 이거 제가 판단이니까 안 믿는 분은 그냥 패스하십시오. 저는 그렇게 포지션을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얘기하고 종목 보죠. 먼저 에코프로가 오늘 또 급등을 했죠. 아, 이차 전지가 무섭습니다. 무서워. 역시 예상대로 이 밴더, 이 밴더를 계속 가고 있었죠. 이 밴더에 갇혀서 가다가 이걸 뚫으면서 슈팅이 나왔잖아요. 슈팅, 결국 슈팅이 나왔죠. 에코프로도. 그죠? 제가 슈팅 나온다고 계속 그랬죠. 이거. 이거 계속 그랬죠. 예. 내일까지도 또 한 번 슈팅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에코프로 드디어 슈팅이 나왔습니다. 항상 이런 기울기로 일자로 가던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좀 약간 뭐야 파동을 그리던 이 파동을 벗어날 때는 슈팅이 나온다. 이거 명심해 주세요. 이거 먹어야 된다고 내가 계속 그러죠. 이거 이거. 예? 슈팅이 나와요. 슈팅. 시총이 이렇게 큰데도. 예? 이런 거 드시라고. 왜 안 드셔? 예, 하여튼 뭐 에코프로 보유하신 분은 축하드립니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요. 뭐 눌렀다가든 어쨌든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발산을 하고 있어요. 발산! 에코프로. 예, 발산, 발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수화학, 이수화학도 이 원통형, 이 정 배터리 보다가 지금 계속 지금 뭐 잘 가고 있죠.
얘는 이렇게 갈 확률도 있다고 계속 얘기했어요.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예, 지금 이제 이런, 이런, 이런 종목들, 뭐야, 시세 내는 종목들이 마무리 짓고 있는 거야, 마무리. 예, 분출이나 발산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얘도 이런 구간이 남아있다. 예, 분명히 얘기했어요. 내일이라도 나올 수 있어요. 예, 이수화학이었습니다. 네, 바이오니아, 바이오니가, 바이오니아가 이제 검단, 이 진단 키트, 이 관련돼서 이쪽 그 진단 산업 쪽에 지금 뭐 미국 대통령의 뭐 아들이 암으로 죽었기 때문에 암 조기 진단부터 뭐 하여튼 얘기를 막 나오는데, 지금 얘도 이렇게 상승 파, 상승 파동으로 지금 돌리고 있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밀다가 이렇게 가려고 그래요. 그죠? 네. 요, 요 고점 뚫으면 돼요. 네. 얘도 역시 이런 게 남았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발산, 이게 왜 사월이 끝물이냐면, 뭐 기름은 오월 초까지도 갈 수 있지만 다 발산을 하면서 끝내버리잖아. 그냥. 자신들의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분출하면은 뭐야, 거래량이 터지죠? 그러면서 손바뀜도 일어날 수 있죠. 예, 세력은 또 빠져나갈 수 있죠. 그런 장단점이 있어서 이런 발산 과정이 주가의 상승 과정의 마지막에 꼭 필요하다. 예, 바, 바이오니아였습니다. 네, 엔바이오니아. 어, 굉장히 이것도 과열권이죠. 슈팅을 아마 하고 끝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엔바이오니아는 자회사 세프라텍의 초순수 국산화 때문에 그렇죠. 초순수물. 네, 그렇죠. 굉장히 많이 쓰여요. 여러 가지 뭐 반도체 세정제부터 뭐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국산화, 일본, 일본이 독점했는데 이거를 이제 연말부터 생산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때부터 줄 긋고 이거 뚫으면 계속 간다 한 다음부터 계속 가죠. 계속 가는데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봐야 돼. 자, 여기서 이제 상승이 시작이 됐어. 그죠? 그럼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면 뭐가 남았어? 그렇지. 한 번만, 얘는 두 번은 못 세우고 한 번 세울 수도 있겠네. 너무 많이 올라와서. 한 번 이제 세운다고. 그렇죠? 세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왜 과열권인 과열권인데 한 번 더 분출을 하려고 그러냐면, 보세요. 여기 주봉의 오일선하고 이격이 많이 분출한다면 더 벌어지죠. 예, 그래서 윗꼬리 달 확률이 높아요. 윗꼬리 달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윗꼬리가 될 확률이 높아요. 윗꼬리. 그래서 한번 분출하고 빵 쏘면 던져야 된다. 던져야 된다. 한 방이든 두 방이든 가겠지만 한 방 갈 때부터 쏴라. 안전하게. 예, 손절가 정하고 엔바이오니아 이제 쏠 때가 됐어요. 쏠 때가. 그죠? 예. 자, 바이오니아 회사들이 좋아요. 바이오니아와 엔바이오니아 바이오니아 다 좋죠? 예, 그리고 계속 상승하죠. 못 먹은 건 어쩔 수 없어. 본인들이 판단을 못한 거예요. 예, 엔바이오니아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바이오랩 앞산을 만들고 쭉쭉쭉쭉 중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에클론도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데, 고바이오랩을 이렇게 이제 아침에 조정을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봉을 보지 말고 한번 주봉의 저점을 보자. 그죠? 예, 얘는 주봉의 저점을 맞춘 거예요. 오늘 저점을 맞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주봉상 수렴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뚫고 갈 확률도 높다. 아, 뚫으면 되게 높이 가요. 많이 가요, 이번 주에. 예, 그래서 양봉이 하나, 둘, 셋, 네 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요거 기준선, 자, 잘 봐요. 요 최고가 뚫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 많이 간다. 많이 간다. 많이 간다고 얘기했어요. 뚫으면 이번 주에 예, 고바이오랩, 어, 뭐야, 마이크로바이옴인가, 뭐 그게 괜찮대요. 예, 그래서 그거를 좀 뭐 시장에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마이크로바이오 웹이라고 해, 랩이라고 해서 그거와 비슷한 또 비엘 회사도 있죠. 비엘. 비엘은 이제 청국장에 그 끈적끈적한 거, 그게 이제 위나 장에 들어가서 뭐 이제 그런 효과를 보기 때문에 개념은 비슷하지만 비엘은 반응이 없어요. 예, 엄청 빠진 상태로. 그 결과 대장은 이 고바이오랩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주봉상 저점을 만든 거다, 오늘. 그래서 아침에 많이 빠졌을 때 매수했어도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얘가, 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산을 만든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수렴하고 있죠. 네, 수렴이 끝나면, 예, 조만간 이렇게 쭉쭉쭉 갈 수도 있다. 그리고 이 앞산을 만들었다. 제가 그냥 농담스럽게 얘기했지만 이 앞산을 만든 건 뭐죠? 엄밀히 얘기하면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상승해서 이제 여기서 던진다 생각하면 이거는 매집이에요. 매집. 매집, 매집산이에요. 매집산. 매집 앞산. 매집 앞산. 그냥 매집산이에요. 결국. 이렇게 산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매집을 한 다음에 이제 그렇게 뭐 단타도 좀 떨구고 그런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고점에서 뭐 턴다. 그런, 그런 계획이 있죠. 털 수도 있고 좀 밀면서 횡보하면서 털 수도 있고. 어쨌든 이 고바이오랩은 이제 스케줄이 거의 끝나간다. 앞으로 이제 이런 식의 다 이 분출만 남았어, 주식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약간 손절가 정하고 뭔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는 사람들은 수익 낼 게 없다. 예, 그렇습니다. 고바이오랩이었습니다. 네, 소마젠. 소마젠은 오늘 기사가 있는데 기사 하나 읽어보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죠. 에, 소마젠은 뭐 이런 내용이 있네요. 소마젠 모더나 미 암 정복 프로젝트 참전, 파이프라인 백 개 확장 수직 수혜. 이 모더나 암 정복 프로젝트, 이게 이제 그 미국 대통령 아들, 뭐 대통령이 그러면서 이제 암 조기 발견과 암 치료에 대한 그러한 얘기를 하면서 이게 지금 미국에서도 좀 약간 테마로 부나 봐요.
자, 그래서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으로 알려진 미국 모더나가, 모더나가 이천삼십 년까지 암, 심장질환, 엠알엔에이 백신을 내놓겠다 하면서 모더나의 협업관계가 부각된 것으로 풀이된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모더나가 뭐 암하고 심혈관 질환, 자가면역 질환 등 예방 치료 백신을 뭐 이천이십삼 년까지 개발하겠다, 뭐 이랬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관련돼서 소더나도, 모, 어, 소마젠도 어, 모더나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 소마젠 관계자는 모나다향 분기 매출액이 네 배가량 증가했다. 모더나가 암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유전체 염기 서열 분석 씨이에스 의뢰가 부쩍 늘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유전자 분석 의뢰를 올 하반기부터 소마젠 등 몇몇 기업에 몰아줬다. 모아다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나오니까 그래서 소마젠이 계속 꿈틀꿈틀 거린 거죠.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소마젠 일봉이에요. 일봉을 보시면 이렇게 바닥을 계속 기다가 이제 바닥에서 턴을 해서 이제 쭉 올라가고 있죠. 예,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어, 월봉을 보시면, 예, 소마젠도 이제 시작하는 거죠. 예, 완전, 예, 저가 바이오주죠. 그죠? 저가 바이오주. 예, 그래서 뭐 그러한 유전자 분석에 대한 의뢰가 많아질수록 예, 소마젠의 수익도 직접적으로 좋아지니까 어느 정도 이번 달에 상승하겠다. 뭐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소마젠, 예, 소마젠 요번 달 좀 좋을 것 같죠? 예, 차트가 예, 소마젠이었습니다. 네, 젠큐릭스. 젠큐릭스는 차트를 보죠. 네, 미, 미, 지금 이제 암학회에 나가죠. 예, 그래서 이렇게 쭉 빠지던 주식이 여기서부터 이제 앞산을 만들었는지 하여튼 어, 괜찮죠. 뭔가 중요한 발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꼬리 달면서 또 오일선을 회복을 했어요. 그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이 선을 다시 넘어야 되는데 투자 경고가 붙었네요. 이 젠큐릭스는 이제 이 내용이 있죠. 그러니까 어, 암학회에서 좀 좋은 얘기를 하는 주식들은 이렇게 움직이죠. 네, 미 암학회에서 진스웰 비씨티 임상 결과를 발표한답니다. 그래서 이 젠큐릭스가 지금 이제 투자 경고가 붙었어요. 지금 오늘 좀 빠지다가 이제 다시 꼬리 잡았는데 여기서 바-, 만약 결과가 좋다면 다시 재상승도 가능하겠죠. 예, 미국 종양, 임상종양학회에서 유방암 예후 예후 예측 검사 진스웰 비씨티와 글로벌 판매량 일 위 온코타입 디엑스의 정확도를 직접 비교한 임상연구 결과. 아, 이게 주로 채택이 됐답니다. 그래서 결과가 좋나 봐요. 예, 젠큐릭스 뭐, 움직였네요. 근데 또 시세가 다 반영됐을 수도 있으니까 손절가를 정하고 그렇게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젠큐릭스는 뭐 그렇게 크게 얘기할 게 없네요. 근데 월봉 한번 보면서 좀 한번 이제 생각을 한번 과연 얼마나 빠졌던 종목인지 한번 좀 보기 바랍니다. 월봉을 보면서 아, 얘도 많이 빠졌죠. 암호화폐에서 이제 한번 뭐야, 와, 진짜 많이 빠졌죠. 근데 요, 요거 찍고 빠졌네요. 요거 찍고. 그죠? 애매해요. 애매해. 그러면 시세가 다 한 걸 수도 있어요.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죠. 하여튼 젠큐릭스, 물론 뭐 여기까지도 열어놓을 수는 있는데, 어, 한번 좀 보죠. 그렇다고 그 임상 결과를 통해서 뭐, 근데 매집은 어느 정도 잘 됐겠죠. 근데 이제 주로 여기까지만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 이상까지 올리기에는 좀 뭐 그 정도까지 매집이 잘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젠큐릭스, 이런 주식은 만약에 뭐 단타를 한다면 손절가를 꼭 정하고 하십시오. 네, 그 다음에 에스맥이 있어요. 네, 에스맥 상한가에 갔었죠, 금요일날. 근데 오늘도 빠지지 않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요렇게 오늘 금액을 여기까지 찍었죠. 네, 그래서 에스맥은 시세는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뭐 주봉을 보면은, 네, 주봉도 이제 요 선을 이제 못 찍고 지금 빠지고 있고요. 그죠? 근데 또 이제 월봉까지 마저 보면 월봉도 선을 딱 찍었어요. 그죠? 맞죠? 네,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예, 조금은 요, 요 에스맥은 경계를 해야죠. 그죠? 여기서 뭐 더 올릴 만한, 근데 뭐 기사는 특별히 없는데 이제 저, 저평가, 저가라서 올린 거라고 볼 수는 있는데, 예, 아마 여기까지가 아닐까 제 판단엔 그렇습니다. 보수적으로. 뭐 내부적으로 뭐 재료가 더 있는 걸 아시는 분들은 뭐, 뭐 더 하시면 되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찍을 가격은 다 찍은 것 같아요. 예, 에스맥이었습니다. 네, 에코플라스틱도 지금 계속 상승을 할까 말까 하죠. 요거 이십일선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상승을 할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이 차 상승을 할 수도 있다. 원체 실적도 좋고 또 요번에 그 조지아인가요? 거기 그 현대차를 쫓아서 공장을 설립하기 때문에 이 구간이 나온다면 뭐 괜찮죠. 엄청 많이 먹겠죠. 여기보다 더 많이 갈 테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코플라스틱 이 구간이 나온다면 한번 매수해서 수익을 단기간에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출하는 거죠. 분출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자꾸 오일선이 자꾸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고개 안 숙이고 계속 이렇게 위로 이렇게 대가리를 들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에코플라스틱 요 구간 드십시오. 요 구간. 예, 요 구간, 요 구간 드세요. 요 구간. 예, 에코플라스틱이었습니다. 네, 테라사이언스, 테라사이언스가 오늘 좀 급등을 했죠. 테라사이언스 한번 좀 보죠. 기사가 특별한 건 없는데요. 아, 얘도 죽을 듯 하면서 안 죽죠. 계속 여기서 비잉 돌려서 여기서 계속 살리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렇죠? 여기서 쭉 빠졌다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쭉 또 올렸죠. 여기 도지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모르죠. 이제 이거를 뚫은다면 얘도 또 상승을 또 할 수가 있어요. 계속 상승을 쭉쭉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월봉을 한번 봐보면 어, 얘도 그렇죠. 얘는 이, 이 밴더에 많이 갇혀 있죠. 거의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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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 정도 밴더에 항상 갇혀 있다. 상방을 뚫어서 이걸 뚫냐가 이제 중요하겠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테라사이언스. 예, 좀 기로에 있네요. 상, 상단 밴더를 뚫을지 못 뚫을지. 계속 못 뚫었어요. 계속. 계속 못 뚫었는데 또 뚫을 수도 있겠죠. 예, 그죠? 네. 테라사이언스였습니다. 네, 이미지스. 예, 이미지스는 뭐 오늘 간단하게 기사도 나왔죠. 뭐 자동차 부품에 대한 그 터치 아이씨에 대한 그런 협업을 하자, 뭐 그런 거 계약했다 회사랑. 근데도 그게 기사가 나왔는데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네. 그 기사가 아니라는 거죠. 더 좋은 기사가 있다는 거죠. 전형적으로 이렇게 골 한번 파고 쭉 가다가 얘 역시도 이제는 기울기를 아, 나 뭐야 분출해야 돼, 사정해야 돼 하는 식으로 이렇게 간다. 그렇습니다. 이미지스. 이미지스는 이렇게 갈 확률이 높아요. 자, 그리고 이미지스가 오늘 시작하자마자 빼지 않고 거의 이렇게 상승한 이유는 이 오일선의 저점이 오늘 나왔다. 여기서 더 빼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요번 주에 이렇게 쭉 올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월봉을 봤을 때도 어, 상승을 해도 돼요. 상승을 해도. 그죠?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올려서 뭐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를 뛰어넘지는 못하겠죠. 여기를 뛰어넘지 못하겠지만 뭐 여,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다. 월봉을 봤을 때. 그래서 이미지스는 요번 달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다. 요번 주 특히. 예, 어쨌든 이미지스 좀 잘 되셔서 저도 갖고 있고 제 조카도 갖고 있는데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되죠. 예, 좀 잘 돼서 예, 파티, 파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또 이런 거 먹어서 또 재료 있는 안 올라간 종목에 또 엎어타면 되죠. 그렇습니다. 예, 이미지스였습니다. 자, 클리노믹스는 오늘 뭐 플러스를 낼 듯 말 듯 하더니 못 냈는데요. 클리노믹스는 지금 이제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지지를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수렴을 하고 있죠, 지금. 예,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봉을 봤을 때는 내일도 조정이 올 수도 있어요. 예, 왜 그러냐면 주봉상 이 오일선과의 이 갭이 좀 있죠, 갭이 여기에. 그죠? 그래서 이 갭을 채울 수가 있다. 갭을. 만약에 갭만 채워지면, 내일이라도 갭만 채워지면은 찍었다가 다시 쭉 갈 수 있다. 최소한 여기까지. 만 천 원까지, 만 천 원 사백 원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클리노믹스가 이 갭을 채우는 과정이 지금 월요일, 오늘 했고, 내일도 할지도 모르지만 어쩌면 오늘 끝났다고 생각이 된다면 그냥 쭉쭉쭉쭉 달려간다. 클리노믹스, 이 검단 장비에 대한, 특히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미국의 암에 대한 그러한 이제 뭐 조기 검진 그리고 치료에 대한 지금 그러한 게 붙었는데, 이 클리노믹스는 이 조기 검진, 암에 대한 조기 검진에 기발한, 기발한 제품을 지금 현재 개발했다. 개발을 했어요. 그리고 발표를 앞두고 있는 건데 이게 사월에 나올지 유월에 나올지 몰라요. 네, 그렇습니다. 개발을 했다. 그래서 얘가 시세를 받으면 엄청 받는다. 그래서 클리노믹스, 만약에 뭐 이미지스에서 많이 벌면 클리노믹스 다시 사는 거예요. 빠져 있으면. 근데 이제 조만간 한, 오늘이든 내일이든 예, 갈 확률은 높다. 내일이라도 당장 갈 수 있다. 예, 클리노믹스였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재료는 있어도 아직 조금 뜸이 들 들어서 안 가는 종목이 많습니다. 제가 따로 계속 얘기했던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예, 그거는 이제 이렇게 뜸이 좀 들어서 이미지스나 이렇게 뭐 클리노믹스처럼 뭔가 좀 이렇게 꾸미고 있는 것 같다. 뭔가 급등하려고. 그럴 때 다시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방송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서 종목을 열 개 내외로 항상 이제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